안녕하세요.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성형외과. 오늘은 사각턱 수술에 대해서 질문 드릴게요.
네네.
사각턱 보톡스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나요?
사각턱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흔히 얘기해서 이게 뼈의 문제인지 근육의 문제인지를 좀 애매하게 생각하시는데요. 실제로는 대부분의 사람 둘 다 있겠죠. 그런데 근육의 문제인지를 확실히 알아보기 위해서 CT를 찍어볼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러는 것보다는 그냥 보톡스를 한번 맞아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만약 보톡스로 충분한 효과를 얻는다면 굳이 뼈를 자르는 수술까지 해야 되는지는 의문이에요. 단지 나는 보톡스를 맞아봤다 그러면 뼈 수술 밖에는 사실 다른 뾰족한 방법은 없는 게 현실입니다.
절골을 꼭 해야 되나요?
절골이라고 하는 게 조금 애매한 이야기인데요. 만약 사각턱뼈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신경이 여기 안에 들어있거든요. 이거랑 아무리 가까워도 나는 수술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주로 수술의 포커스가 외측 피질 절골술, 이 바깥쪽을 주로 갈아내거나 없애는 거에만 초점을 둔 분들이고, 이렇게 긴 곡선 절골술이라고 뼈를 절제해서 잘라내는 거를 주로 하는 선생님들은 어떤 환자에서는 당신은 수술을 못해요 이런 얘기를 하게 돼요. 이렇게 되면 난 여기를 꼭 잘라야만 이게 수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는 뼈를 잘라서 없애는 절제가 되고요. 그게 아니라 난 이 외부면을 살짝 한 포, 한 층을, 한 켜를 떼내면 된다. 그러면 외측 피질 절골술을 하게 돼요. 어떤 것이 주이냐는 의사마다 의견이 다른데 제가 생각해서는 긴곡선 절제술이 훨씬 더 효과가 큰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수술하고 나서 하루 입원을 하는 이유가 뭔가요?
입원은 하는 병원도 있고 하지 않는 병원도 있는데요. 제가 봐서는 저는 입원을 하는 걸 원칙으로 하는데 이유는 그렇습니다. 첫 번째는 무통주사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로는 출혈의 가능성이 있는데요. 그래서 저는 항상 피호스를 씁니다. 피호스를 사용한다면 피가 나면 바로 출혈이 되면 이걸 다시 2차 수술을 할 수 있는데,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도 저는 하루를 입원시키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
수술 후에 언제부터 딱딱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요?
실제로는 이건 광대뼈 축소술이 아니기 때문에 수술 직후에도 딱딱한 음식을 먹는 데에는 마취만 깬다면 문제는 없는 수술입니다.
치아 교정과 같이 병행할 수 있나요?
네, 가능합니다. 하지만 입 안을 절개하는 거기 때문에 입안 절개를 해도 가능한지 미리 교정과 선생님과 충분한 대화가 필요합니다.
네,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별 말씀을요.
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